시편 백팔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백팔 편은 다윗의 찬송시로 고난의 시간을 견딘 하나님의 백성이 구원의 하나님을 찬양하며 도움을 요청하는 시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감사와 찬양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부르며 내 마음을 정하였다라고 합니다. 무언가 마음으로 확실하게 결심한 바가 있고 이러한 결심이 어떠한 사건이나 기분, 상황에 의해서도 움직이거나 요동하지 않을 것임을 선포합니다. 다윗이 정한 마음은 무엇입니까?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주목할 것은 마음이 찬양의 수단으로 제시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이라는 단어는 영광, 무게, 존경이라고 하는 의미로 다윗은 자신 내면에 있는 가장 고귀하고 중요한 부분을 사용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에 더해 악기 연주와 노래가 이루어진 그 찬양을 드리고 싶어합니다. 비파와 수금아 깨어나라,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라고 합니다. 악기를 의인하여 깨우며 하루가 시작되는 처음 시간부터 악기를 연주하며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는 마음과 의지를 표현합니다. 깜깜한 새벽에 동토오는 해를 확신하듯 하나님의 구원의 날은 반드시 오고야 말 것이라는 확신으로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려줍니다. 우리의 깊은 심령으로부터 찬양하되 하루의 가장 소중한 시간이요 하루가 시작되는 처음 시간부터 여호와를 찬양함으로 하루를 열어야 함을 시사합니다. 일이 다 끝났을 때 찬양이 아닌 일을 지어 성취하신 하나님에 대한 분명한 확신을 갖고 신뢰하며 찬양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무엇으로 하루를 깨우고 있습니까? 핸드폰을 만지작거리고 텔레비전을 시청하는 것으로 하루를 여는 것이 아니라 나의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마음을 정하고 정한 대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어서 다윗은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드리며 뭇 나라 가운데서 악기로 주를 노래할 것이라고 합니다. 감사와 찬양의 범위가 개인과 성전만이 아니라 이스라엘을 넘어 만민과 뭇 나라에게로 확대됩니다. 다윗이 새벽을 깨우고 악기를 연주하며 감사의 찬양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 절에 보면 하늘보다 더 높은 한결같은 주의 사랑과 구름까지 닿는 주의 신실하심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알았던 것입니다. 온 땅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영광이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자보다 더 높이 높임을 받아야 마땅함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은 구원을 바라는 간구입니다. 다윗은 우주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다시 부르며 하늘 위에 높이 들리고 온 땅 위에 주의 영광을 펼치셨다라고 노래합니다. 하늘 끝에서 땅 끝까지 온 우주에 광활하게 자신을 펼치신 하나님, 못하실 것이 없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면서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합니다. 주님의 오른손을 내미셔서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십시오. 나에게 응답하여 주십시오. 찬양의 서원에 이어 대적에 대한 승리를 간구함으로 승리 후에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열망을 드러냅니다. 오른손이란 능력과 베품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묵인하지 마시고 큰 능력을 보여주십시오라고 간청합니다. 이인칭 직접 명령형 구원하십시오, 응답하십시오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 하나님께서 신속하게 행동하시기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습니다. 칠 절에서 구 절은 구원을 보증하신 하나님의 신탁입니다. 하나님께서 침묵하시지 않으시고 기도에 즉시 응답하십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내가 크게 기뻐할 것이고 내가 세겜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도 분배할 것이라고 합니다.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이며 유다는 나의 규, 통치, 지팡이라고 말씀합니다. 세겜과 숙곳, 길르앗과 므낫세는 북이스라엘과 관련된 땅이지만 이 시에서는 이스라엘의 총체성을 상징합니다. 에브라임은 북왕국 전체를, 유다는 남왕국 전체를 상징합니다. 칠 절과 팔 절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에게 주신 약속의 땅 내부에 있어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선언하는 내용이라면 구 절은 이스라엘 주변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주권을 선포하는 내용입니다. 모압은 내 목욕통이라고 하시며 모압이 이스라엘에게 종을 바치는 종과 같은 위치에 있다고 하십니다. 에돔에게 내 신발을 벗어 던질 것이라고 하시며 에돔 역시 이스라엘에게 정복당하여 비천한 종과 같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칠 것이라고 하시며 블레셋 역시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으며 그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 큰 위협거리가 되고 있는 모압과 에돔과 블레셋은 사실 하나님을 높이는 수단에 불과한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물론 이스라엘 주변 민족들을 언급하시며 하나님은 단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세상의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은 하나님께 질문하는 탄식의 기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을 듣고 수학적인 질문으로 솔직한 심정을 표출합니다. 누가 나를 견고한 성으로 데리고 가며 누가 나를 에돔에까지 인도할까라고 합니다. 견고한 성은 아주 강한 성이라는 뜻으로 에돔성을 가리킵니다. 에돔성은 암벽 지역에 위치해 있어서 함락하기 힘든 성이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을 표현했고 믿음으로 간청했고 승리와 회복을 보장하는 신탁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잔뜩 위축된 상태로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누구도 자신을 도울 수 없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십일 절에서 하나님께 질문할 때는 내가 아닌 우리의 목소리로 바뀝니다. 하나님, 우리를 정말 내버리신 것입니까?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으시렵니까? 라고 하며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진군하지 않으셨다는 불편한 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돕지 않으셔서 패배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그 어떤 것도 불가능하다는 심령을 토로함과 동시에 여호와께서 도우셔야 함을 반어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윗은 인간의 구원이 얼마나 헛된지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은 다짐과 신뢰의 기도입니다. 다윗은 불평에 이어 다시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사람의 도움은 헛됩니다. 우리를 도우셔서 우리 원수들을 물리쳐 주십시오라고 간구하며 하나님을 향한 강력한 신뢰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에 의한 구원만이 확실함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확고한 믿음과 신뢰의 고백을 담아 하나님만 앞장서신다면 주님만 의지하여 우리가 용감히 행하겠습니다. 용감히 전쟁하겠습니다. 그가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것입니다. 라고 고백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으로 인해 승리할 수 있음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으로 인해 용감하게 절망과 고통을 딛고 전진할 수 있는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도 인생의 위기 앞에서 사람을 의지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을 의지하며 도움을 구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있을지 알지 못하나 하루를 찬양으로 시작합니다. 문제 앞에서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으로 인해 넉넉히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